아그립바 왕 앞에 바울이 유대인이 고발하는 모든 일을 오늘 당신 앞에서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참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운입니다. 행운입니다. 다행스럽습니다. 이런 정도의 뉘앙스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에서 다행이라고 하는 말의 그 어원이, 다행이라고 하는 말이 은혜다, 복이다. 은혜다, 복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은 그 더둘로 그 종교 지도자들이 고용한 변호사처럼 이 총독 앞에 아부하는 그런 시작이 아닌 거죠. 여기서부터 쭉 29절까지 이어지는 바울의 자기 변호, 자기가 변호사를 고용해서 할 수 있는 처지가 안 되는, 자기가 자기를 변호해야 되는 그런 척박한 환경이었지만, 그가 이 아그립바 유대를 다스리고 있는 그 이 왕 앞에, 이 사람 아그립바는 100년까지 삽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의 나이로 70 가까이 장수한, 여기 유대에서 마지막 이제 왕 끝나고 나서 로마에 가서 행정일을 계속 은퇴하고도 행정일을 볼 정도니까 굉장히 전문가인 거죠. 유대의 풍속과 이 여기 말하는 것처럼 3절에 있는 것처럼 풍속과 문제, 유대인의 풍속과 유대인의 문제, 이 세상 사람들이 가장 골치 아파하는 어떤 지배계층도 이 유대인의 풍속과 문제에 대해서 자유로울 수 없는, 그런데 이 사람은 전문가였던 거죠. 그래서 이 100년까지, 27년생인데, AD 27년생인데 100년까지 산 그런 장수한 그런 사람입니다. 왕입니다. 그 왕이 자기의 여동생과 함께 같이 와서 듣고 있고, 그 다음에 가이사랴의 고위 관료들, 그 다음에 이 로마의 천부장, 백부장들, 그런 지휘관들, 그런 화려한 의상 앞에서 초로의 이 바울이 고개를 숙이면서, 이때 나이가 33살이니까, <laughs> 이 아그립바 왕이 요때 나이가 33살, 30대니까 100년대에 70세였으니까 요 재판받고 있을 때 나이가 30대 초반에 파릇파릇한 그런 젊은 왕 앞에서 참 정중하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자기의 경륜으로 제압하려고 하지 아니하고 젊은 왕 앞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또 자위하는 것 아니고 아첨하는 것 아니고, 위기를 모면하려고 꼼수 부리는 것 아니고, 반대로 그가 오래도록 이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헌신했는데 하나님께서 자기 길을 터주지 않은 채 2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정말 속수무책으로 보내야 했던, 그렇잖아요. 속수무책으로 보내야 했던, 사실 속수무책으로 보낸 시간이 아니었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복음서를 우리에게, 이 신약 성경을 우리에게 거의 대부분을 이렇게 차근차근 기록하고 회고하고 해서 2000년 후에 이 말씀들을 우리 믿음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받게 하려고 예수 복음을, 오직 복음을, 오직 말씀을, 오직 예수를 그런 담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허비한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그렇게 우리는 그렇게 말하거든요. 하나님 한 번도 내 기도 제대로 들어주신 적이 있냐고. <laughs> 다 들어주셨는데, 다 들어주셨거든요. 그런데 한 번, 최근 가까이 한 번 조금 더딘 걸 가지고 하나님 뭐 그렇지 뭐, 내 소원 내 기도대로 해주신 적 없다고, 이런 말하기 쉽잖아요. 바울도 충분히 그럴 수 있는데 2년 동안 지금 구류 상태에 있는, 정말 하나님께서 꼭두각시 같은 왕 앞에 나를 세우시다니, 로마의 황제 앞에 세우신 것이 아니라, 이런 생각 가질 수 있잖아요. 내가 저 철없는 젊은이 앞에서 내가 이걸 또 말해야 되나? 또 말해야 되나? 내 자기 동족들 앞에서야, 자기 동족들 앞에서 히브리 말로 손짓을 하면서 조용하게 시킨 후에 자기가 왜 이렇게 예수쟁이가 됐는지, 내가 지금 율법을 어긋나게 하는 사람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동족들의 마음에 불지르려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려고 율법으로 구원받는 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려고 했던 거하고는 상황이 다른. 그래서 자기 위축되고 자기 삶의 그 실패에 길들여진, 그래서 천만 다행입니다. 입술로 말하는. 우리 그렇게 자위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자위가 아니라는 겁니다. 당연시하는 것도 아니고요. 일부러 아닌 척하는 것도 아니고, 입 바른 소리도 아니고, 내가 하는 일이 다 그렇지 뭐 하는 자책하는 말도 아니라는, 다행입니다. 천만 다행입니다 라고 하는 게 어떤 어려움과 힘듦을 당할 때마다 그냥 입에서 자동스럽게 나오는 그런 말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나는 그래도 나는 멀쩡해. 뭐. 어제 우리 정말 끔찍한 살인사건을 또 대하지 않았습니까? 8살짜리 딸인데 학교에서 맨 마지막에 가는 애를 택해가지고 책 사준다고 속여서 그래서 그를 죽이겠다고 생각하는 우울증에 걸린, 굉장히 이게 정말 이런 일들을 겪으면서 생각해 보는 거죠. 야, 지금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아있는 게, 멀쩡하게 살아있는 게 이게 뭔가라고 하는 것을 근데 그런 어떻게 말을 표현이 안 되는 거잖아요. 우리를 비껴갈 수 있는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런 정말 제정신이 아닌 미친 그런 속에서 정말 우리가 이게 지금 국민 전체를 치료해야 되는, 국민 전체가 치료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에 어처구니 없는 상황 가운데서 요즘 나를 위로하는 10가지 방법, 이걸로 해결이 되겠나? 스스로 다독여주면 되나? 안쓰럽고 불쌍한 그런 바울인가? 이 지금 말하는 게 난 천만 다행입니다. 아닌데 긴 척하는 그런 말인가? 그래서 자기 스스로를 위로하기 위해서 라떼 한 잔에다가 설탕 한 스푼 듬뿍 담아서 그렇게 하면 위로가 되는 건가? 반신욕하면 되는 건가? 사우나로 해결될 문제인가? 감미로운 음악으로 되는 건가? 눈물 쏙 빠지게 매운 떡볶이 먹으면은 이걸 지나갈 수 있는 건가? 다행이다, 천만 다행이다, 다행입니다. 그래서 공포영화 보면 해결되는 건가? 요즘 긍정적으로 생각하기, 긍정적으로 생각하기, 다 잘 될 거야. 이러면 이런 지금 그 말인가? 나에게 좋은 에너지를 불러일으키는, 활력을 불어넣으려고 하는 그런 처절한 노력인가? 자기 최면하면 되는가? 네, 괜찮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극복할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잘 될 거야 하면 하는 그건 결국 자기 사랑이고 자기 애인데, 감사일기 쓰면은 이렇게 괜찮은 게 되는 건가? 여기 그 아그리파 왕 앞에, 아그리파 그 전문가인데 이 우리의 유대인의 모든 풍속과 문제를 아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온전하게 자기 동족에 대해서 유대인의 기질에 대해서 안다 한들 30대 초반에 지금 아버지를 대신해서 17살의 왕이 됐거든요. 아버지가 돌아가셔가지고 17살의 왕이 되고 너무 어리다고 해서 로마에서 잠깐 보류시키고 총독을 대신해서 대리통치하게 하고 겨우 왕으로 한 4년 있었던 게 레바논의 그 산악지대, 아무도 관심 쓰지 않는 그 조그마한 땅덩어리에 거기에 지도자로 세움받았다가 나중에 이제 유대 전체의 왕이 돼서 이렇게 가이사랴까지 내려와 가지고 총독을 아련하려고 하는, 참 어떻게 보면 불쌍한 왕이죠. 자기 민족 살리려고, 예. 자기 민족, 자기 헤롯 가문은 유대인 가문 정통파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그렇게 수고하고 있는, 그지만 그한테 지금 아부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여기 유대인의 풍속과 문제를 안다. 모든 풍속과 문제를 알고 있다. 다른 쉽게 번역한 성경책 보니까 관례와 논란거리를 잘 안다. 관례, 유대인의 관례 그리고 논란거리를 알고 있다. 유대인의 관례가 뭔지, 유대인의 논란거리가 뭔지, 우리는 성경을, 신약 성경을 그렇게 접하니까 아, 유대인들이 아, 이런 옹고집이 있었네. 이런 그루터기 정신, 이 그루터기 다 위에까지 다 잘리고 뿌리밖에 남지 않았는데 알량한 자존심이 있네. 뭐 이런 정도밖에 아니지만 거기에 중심에는 율법이 있었거든요. 율법이 쟁점이 되고 율법이 논란거리가 된 거예요. 우리 주일날 말씀드렸지만 베데스다 그 연못가에 은혜의 집, 자비의 집인데 38년 자기 인생 전체가 거기에 그 한 줄 붙잡고 있는데, 그 소문 붙잡고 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안식일에 침상 들고 간다고. <laughs> 안식일에 자기 누울 거적대기 들고 가, 뭐 비싼 거, 귀한 거, 뭐 어마어마한 거, 뭐 화려한 것도 아니고 정말 쓰레기차게 그냥 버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걸 왜 들고 가려고 하셨을까, 우리 주님 예수님이? 아니, 뭐 하려고 그거 안 들고 갔으면 안식일 날 아무런 문제가 안 돼. 예수님 하라고 한 대로 했는데 누가 들고 가라고 하더냐? 안식일인데. 이래가지고 시비거리가 돼가지고 결국은 예수가 들통나고 예수가 죽게 되는, 자기가 죽게 되는 건 우리 주님이. 그런데 뭐 하려고 침상을 들고 가라고요? 그냥 일어났으면 다 버리고 옛날 것은 네가 그때 때 꼬질꼬질하고 냄새나고 벌레 끼고 더러운 침상을 뭐 하려고 들고 갈래 가지고 주일날 그렇게 욕먹나? 그러니까 중심에는 항상 율법이 있었다는 거예요. 어디까지 지키는 게 율법이냐? 선이 어디냐? 상태를 변경하는 것이, 사람 상태가 변경되면 사람은 다 지금 신경 쓰는 거예요.
마스크 안 쓰다가 마스크 쓰게 되고, 뭐 신발 안 입다가 신발 신게 되고, 불 켜졌는데 꺼지게 되고 하는 것이 다 신경 쓰이는 건데, 그래서 이런 사람을 앞에 두고 존중하면서 내가 그 당신 앞에 변명하게 된 것이 다행입니다. 다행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복입니다. 담대히 복음을 증거할 수 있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기회이고 은혜입니다. 예수의 능력, 부활, 생명, 복음, 하나님의 선하심, 그 인자하심, 그 온전하심, 우리를 위하시는 하나님. 이 슬픔 가운데 그 가정이 이 땅에 다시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죽음이, 지금 미국은 뭐 날마다 총기 사고인데, 뭐 초등학생 아이가 총 가지고 그냥 교사하고 뭐 해가지고 난리 범벅인데 피범벅입니다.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기 위해서 변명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불합리함에 대해서 그냥 주절, 횡설수설 하는 게 아니다라는, 뭐라고 더 뒤에 딱 알 수 있지 않습니까? 3절 말씀에 그러므로 내 말을 너그럽게 들으시기를 원합니다. 너그럽게 들으시기를 원합니다. 이 젊었을 때 우리의 기질이, 젊었을 때 우리의 날카로움이 얼마나 됐는지 다 아시잖아요. 우리 지금 이렇게 다 말씀 듣고 계시는데 오래도록 들으셨습니다. 이 너그럽다라고 하는 말은 끝까지 들으시길 바랍니다는 뜻입니다. 우리 젊었을 때 말 끊기 좋아. 게다가 지금 60이 넘어가고 있는 정말 보잘것없는 예수의 생명으로 산다라고 하는 자가 저렇게 구질구질하게 쇠창고에 채임받아서 머리는 더 숱은 적지, 코는 매부리 코에다가 눈썹 미간은 좁지, 정말 키는 작지, 왜소하지, 바짝 말랐지, 들을 게 하나도 없는데 그래도 너그럽게 들으십시오. 왜? 말씀이 당신을 살릴 것이니까. 말씀이 당신을 살릴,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을 일으키실 것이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을 불쌍히 여기셔서 나를 보내신 거니까 너그럽게 용서하는 마음으로, 이해하는 마음으로 끝까지 잘 들으십시오. 경청하십시오. 약속을 붙드십시오. 구원받으십시오. 예수 믿으십시오. 영생을 누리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지금 그 말하는 것이죠. 그만두지 말고 중간에 끊지 말고 끝까지 잘 들으라. 30대 초반에 이 왕에게 상징적인 명목상의 꼭두각시 같은 그런 로마의 하수인에 불과하지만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셔서 임금 앞에 너를 세울 거다. 너를 그를 위해서 내가 택한 내 그릇이다 라고 하는 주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이 숭고한 시간을 바울은 낭비하지 않습니다.
빛으로 생명으로 가득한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끝까지 들으셔야 자기 기분 상한다. 포기하는 그 시간만큼 손해인 거죠. 자기 감정 상했다고. 끝까지 듣지 못하는 것. 말씀은 인내하면서 들어야 된다는 말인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저절로 들리는 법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저절로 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귀를 뚫어주셔야 하나님의 말씀이 제대로 들리는 거죠. 조그만 상처 나가지고 쓰러지면 멍하게 멀리서 들려. 우리 영화 그거 많이 보잖아요. 폭탄이 탁 터졌을 때 그 순간 먹먹하게 들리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저절로 들리는 법이 없다는 거예요. 이루실 줄 믿습니다. 모든 문제를 알고 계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아그립바 왕이 풍속과 관례와 논란거리에 대해서 알고 있지만 그가 아는 것은 다가 아닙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 우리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울음소리에, 우리의 깊은 절망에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오늘 이 땅 가운데 이제 재판도 빨리 끝나고 오히려 아빠 엄마 없는 때 잘 되는 집안이 잘 되는 집안입니다. 그렇잖아요? 아빠 엄마 안 계실 때 어디 출타 중일 때 잘 되는 집안이 잘 되는 집안이잖아요. 안 계시는 틈만 타가지고 온통 동생 두들 패고 막 난장판을 하는 그런 집이 아니라 이 땅이, 이 나라가 이 세상에서 선교사를 인구 비율로 가장 많이 파송하는 하나님께서 택한 그러신 이 민족이 하나님께서 이 고난의 시간, 이 절망의 순간, 이 아픔의 시간 다 아시고 위로해 주셔서 우리 민족이 하나님께서 딱 뽑아서 쓰시는, 하나님께서 정중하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가 다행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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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복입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이 나라의 역사, 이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